네, 오늘은 사사기 5장 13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인데요. 부르심에 응하는 자가 은혜를 경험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역시 어제 본문에 이어서 드보라와 바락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송의 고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번 전쟁을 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두 가지 모습으로 갈라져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드보라과 바락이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모았을 때 1만 명의 병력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인 1만 명의 사람들 중에 모든 이스라엘 지파에서 다 각기 그 명수에 따라서 병사들을 이렇게 모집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지파는 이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위해서 병사들을 이끌고 나온 지파가 있는가 하면, 어떤 지파는요, 이 전쟁에 참여하고자 하는 의사가 전혀 없어서 병사들을 보내지 않은 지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14절과 15절에 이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지파의 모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14절에서 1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에브라임에게서 나온 자들은 아말렉에 뿌리 박힌 자들이요, 베냐민은 백성들 중에서 너를 따르는 자들이요, 마길에게서는 명령하는 자들이 내려왔고 스불론에게서는 대장군의 지팡이를 잡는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방백들이 드보라와 함께하니 잇사갈과 같이 바락도 그의 뒤를 따라 골짜기로 달려 내려가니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아멘. 에브라임 지파, 그 다음에 베냐민 지파, 스불론 지파, 잇사갈 지파, 이렇게 네 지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18절에 보면 이제 납달리 지파도 이 대열에 같이 합류해서 병력, 이 전쟁에 참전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병사들을 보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반대로 16절과 17절을 보면 르우벤 지파, 그리고 길르앗과 단 지파, 아셀 지파, 이 네 지파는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자신들이 거주하는 지역에 그대로 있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6절, 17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르우벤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거주하며 단은 배에 머무름이 어찌 됨이냐. 아셀은 해변에 앉으며 자기 항만에 거주하도다. 아멘. 네.
본문에 보면 르우벤 지파가 르우벤 골짜기에서 시냇가에서 큰 결심이 있었다라는 말씀이요. 15절과 16절에 두 번 연거푸서 반복이 됩니다. 왜 이런 표현이 나왔냐면 이 르우벤 지파 같은 경우에는요, 전쟁에 나갈지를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지파의 지도자들끼리 서로 모여서 이 르우벤 시냇가에서 서로 토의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나갈지 말지. 근데 결심은 했는데 나갈까 하고 결심은 해. 이 전쟁에 나가야 되지 않겠나 <laughs> 이런 마음은 있었는데, 근데 결국에는요, 어떻게 16절에 보면 어떻게 기록되고 있죠? 내가 양의 우리 가운데 앉아서 목자의 피리 부는 소리를 들음은 어찌 됨이냐, 이렇게 기록하죠. 네. 피리 부는 소리만 듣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목자가 양을 부를 때 나가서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소리만 듣고, 피리 부는 소리만 듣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 말씀은 결국에는 이들이 전쟁에 나가지 않았다. 나갈까? 이런 마음이 있어서 모였는데 나가지 말자 <laughs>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앞에서 드보라가 바락에게 전쟁에 나가서 이 야빈, 가나안 왕 야빈과 또 이 시스라를 물리치라고 나가서 전쟁에 나가서 싸우라 이렇게 명령했을 때 이 명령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쟁을 치를 때요, 하나님의 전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동참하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지파는 적극적으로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지파가 있는가 하면, 어떤 지파는 전쟁에 나갈지 고민을 하다가 마음을 돌려서 나가지 않는 지파가 있고, 또 어떤 지파는 아예 전쟁에 나가지 않고 그냥 자기들 땅에 그냥 거주하고 있는 그 자리에 그냥 머물러 있는 그런 지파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다 지켜보고 계셨을 텐데 그 각 지파들을 향해서 하나님 어떤 마음이 드셨을까요? 르우벤 지파 같은 경우에는 나갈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나가지 않은 지파가 된 거예요. 또 길르앗과 단과 아셀 지파는 아예 전쟁에 나갈 의지조차 없었던 거죠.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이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모습을 지켜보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들이 선택한 결과에 대해서는 사실 어떤 평가도 내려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이 모습이 그대로 기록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모습을 분명히 기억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의 모습이 선하지 못한 모습이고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할 수 없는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계시는 거죠. 다른 지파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생명을 걸고 헌신하는데 똑같은 땅에서 살고 있는 이들은 그저 자신들의 안위만을 생각하고 살았다. 이것을 좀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전쟁에 나가지 않은 지파들에 대해서는 어떤 특별한 평가를 내리진 않아요. 그러나 전쟁에 나가서 싸운 두 지파에 대해서는 칭찬하는 모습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18절을 한번 보시죠. 스불론은 죽음을 무릅쓰고 목숨을 아끼지 아니한 백성이요, 납달리도 들의 높은 곳에서 그러하도다. 이 드보라가 볼 때요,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는 이 전쟁에서 생명을 걸고 정말 온 힘을 다해서 헌신했다. 이걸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그냥 드보라가 고백한 노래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들의 모습을 그렇게 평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이것이 기록되어졌다라는 건 하나님께서도 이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가 생명을 걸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시고 그들의 모습을 귀하게 여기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드보라가 이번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께 찬송을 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냥 우연이 아닌 겁니다. 하나님께서 드보라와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지켜보고 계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처럼 보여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또 온전히 헌신하는 그런 귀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하는데 억지로 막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하는 것보다 또 전혀 관심도 없고 또 참여하고자 하는 어떤 마음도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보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즐겁게 동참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귀하게 여겨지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헌신한 이 스불론과 납달리, 그리고 앞에서 말했던 여러 지파들은요, 이 전쟁에 나가서 싸움을 할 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해요. 적극적으로 이 전쟁에 참여한 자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몸으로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드보라는 하나님께서 전쟁에 개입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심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노래를 고백하고 있어요. 19절에서 22절까지가 그 내용이 기록되는데요. 19절에 보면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지만 은을 탈취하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네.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하면 이제 전리품을 얻게 되잖아요. 근데 이 지금 이제 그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은이 이제 전리품 같은 건데, 근데 가나안 왕들이 이 다아낙이라는 곳에서 싸움을 하는데 은을 얻지 못했다라는 건 전리품을 얻지 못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싸웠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에서 별이 <laughs> 내려와서 시스라하고 싸우는 거예요. 야빈의 군대 장관인 이 시스라가 누구랑 싸우냐면 하나님의 군대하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21절에도 보면 기손강의 시스라의 무리가 표류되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전쟁에서 이 시스라의 군대가 끌고 왔던 무기가 뭐였죠? 철병거 900대였어요. 철병거 900대가 이 전쟁에 동원이 됐는데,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기손강이 범람했다. 기손강이 범람하니까 땅이 어떻게 될까요? 철병거는 막 푹푹 빠지면서 제대로 달릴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 앞에서 우리 말씀을 봤지만 시스라의 군대가 다 병거에서 <laughs> 내려와서 걸어서 도망을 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강물을 넘치게 하셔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철병거들을 완전히 다 무용지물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죠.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이 전쟁에서 있었다라는 것을 지금 드보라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반대로요, 21절을 보면, 22절을 보면 군마는 힘을 내서 추격하는 모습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고 있던 말들이 이 시스라의 군대를 추격하고 있는 그 모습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을 더하시니까 적을 쫓아가는 그들의 모습이 굉장히 힘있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전쟁에 나가서 싸웠던 에브라임 지파, 베냐민 지파, 스불론 지파, 잇사갈 지파, 납달리 지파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개입하셔서 자신들을 돕고 계셨다라는 것을 직접 몸으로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 부르심의 기쁨으로 참여한 사람들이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에 우리가 동참하게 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또 우리를 도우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귀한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기쁘게 응답하는 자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는 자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이렇게 전쟁에서 승리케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주의 뜻대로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셔서 그런 하나님의 은혜들을 풍성하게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